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내일 있을 로한m 업데이트 소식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직업 밸런스 변경인데요. Sanctuary 스킬 효과 변경이라는 게 있습니다. 백마법사에 관련된 내용인데요. Sanctuary 홀에 관련된 부분과 둔기 방패에 관련된 부분 나눠져 있죠. 홀에 관련된 부분은 최대 엠피 기준이었지만은 위즈에 관련된 기준으로 바뀌어지고요. 무적 시간이 삼 초에서 이 초간 바뀐 걸로 나와져 있네요. 둔기 방패에 관련된 부분은요, 보호막이 엠피로 동일하고요. 퍼센트지는 줄어든 걸로 나와져 있네요. 무적 시간은 사 초에서 삼 초로 변경됐다는 거, 소폭 조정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신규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입니다. 칠월 이십일일부터 칠월 이십구일까지 서버 이전 횟수 초기화가 되는 부분인 거 알아주세요. 던전 시간 두 배 이벤트, 기존에 진행되고 있던 라콘 던전, 심연의 동굴, 펫 던전, 하드코어 던전 모두 다 두 배로 올라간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진행되고 있었던 핫타임 이벤트에 관련된 부분 이번 주로 종료하게 되었네요. 저번 주에 이 주년에 관련된 다양한 업데이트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짤막하게 나온 것 같고요. 너무 짧다 보니까 쿠폰에 관련된 이벤트 내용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이번 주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음 주 칠월 칠일 업데이트 전인 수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만 진행되는 이벤트 내용이고요. 쿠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진행되는 내용인데요. 여름에 태어난 쿠폰명입니다. 로한m, 무럭무럭 자라나 벌써 이 주년 쭉 내려오셔서 모험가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까지 나와져 있습니다. 총 열네 개의 쿠폰명이 있는데요. 한 번에 몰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칠월 칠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가 유효하기 때문에요. 한 번에 몰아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날그날 사용하셔도 무방한 걸로 나와져 있죠. 자, 기본적으로 코스튬 상자 주고요. 이 주년 행운 상자 열 개 그대로 반복됩니다. 여러분들 쭉 반복되다가 마지막 요거는 꼭 잡고 가셔야 됩니다. 웨폰 아티팩트 상자 전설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의 종족에 맞는 랜덤적인 게 나온다는 거, 저번 이벤트에도 마찬가지로 나왔었죠. 이 주년 행운 상자에서는 뭐가 줄까요, 여러분들? 기본적으로 이 주년 토큰과 룬의 정수가루, 영웅장비, 각인의 구슬, 각인 초기화 수정, 웨폰 아티팩트 소환권인데 희귀 영웅 고대 부분 나오죠. 전설 조합석 상자 무기와 방어구 쭉 나와서 코스튬에 관련된 부분, 장비 보존석도 주고요. 생각보다 다양한 부분을 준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쿠폰 유효기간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. 다음 주 업데이트 전 칠월 칠일까지니까요. 한 번에 몰아서 사용하셔도 되고 하루하루 사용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 안 드려도 쿠폰 등록은 다들 아시는 부분이니까 생략하도록 하고요. 자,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 생각보다 많이 짧아서 쿠폰에 관련된 부분도 깜빡하시고 지나가실까봐 한번 짚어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죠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바이염.